생명이 얼마나 중요한가 몇 가지 예만 들어볼게요. 칼 막스도 신학생이었고 찰스 다윈도 신학생이었어요. 찰스 다윈은요, 신학생 정도가 아니라 신학교 다닐 때 요한복음에 대한 논문을 썼는데 상까지 받았어요. 요압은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어요. 게하시는 엘리사의 종이었고 데마는 바울의 동역자였어요. 가룟 유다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예요. 어떻게 됐죠 근데? 이 사례만 봐도 뭐가 중요한 거예요? 행위가 중요한 거예요? 누구 옆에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? 직분이 중요한 거예요? 신학교 나왔냐 안 나왔냐가 중요한 거예요? 아니요. 생명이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생명이 있냐 없냐부터 파악해요. 두 번째는 그 생명은 반드시 생명력으로 나타나야 돼요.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잃어버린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였어요. 그 관계는 생명의 관계였어요. 하나님의 생명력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와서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이걸 누림이라고 그래요. 기독교인의 삶의 누림은 물질이 풍요해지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생명력이 흘러들어와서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누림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걸 안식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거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을 방언을 했냐 뭘 자꾸 행위로 따지는데 아니에요. 기독교는 행위가 아니라 관계라니까요. 근데 문제는 생명이 있다 없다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못 살아가느냐. 이 세상에서 비참하게 산다는 것은 생명력을 잃어버렸거나 생명력이 약화됐거나 이게 비참한 거예요. 근데 그런 개념이 없이 기독교를 잘못 오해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.